이건 이제 감을 잡아야 돼. 딱 보자마자 아, 십으로 조리제법하면 되겠다. 그 다음에 지금 몇 번 해야 되지? 이게 사 차잖아 이거. 사 차니까 그러면 이런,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하고 싶거든요. 요렇게 나오게 하고 싶거든. 요렇게 나오, 아이고. 요렇게 나오게 하고 싶거든. 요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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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줄 몇 번 해야 돼 이거 도대체. 이렇게 몇 번 해야 돼요? 네 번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조리제법. 괜찮아요? 저렇게 나오면 십일 넣으면 편하잖아요. 맞죠? 자, 그래서 십으로 조리제법을 네 번 들어갈 거야. 그러면은 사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항. 자, 십. 왜 이렇게 큰 숫자? 자, 일, 십구, 구십, 팔십칠. 어, 미쳤는데? 잠깐만요. 아씨, 이상하게 막혀있네. 그러면 그냥 일로 가야겠다, 여러분. 너무 숫자 크다. 그러면 좀, 그거보단 좀 덜 불편하긴 한데, 요렇게 가겠다는 거죠. 어, 요렇게. 어쨌든 뭐 얘도 편하니까. 십으로 하니까 숫자 너무 크다, 여러분. 그치? 자, 그래서 일. 자, 일, 일, 빵, 빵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, 이, 이, 영. 한 번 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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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영. 한 번 더. 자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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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영. 한 번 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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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스탑. 자, 그래서 지금 모양을 만들어 보면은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A, B, C, D니까 이 다 죽어버리네, 이거. 이 C, D 다 죽네, 이거. C, D 다 죽고, 자, 일에 A, 엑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, 그 다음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, 요렇게 남겠습니다. 괜찮나요? 음, 됐죠? 자, 이제 요게 이제 피엑스잖아요. 피엑스를 변형한 식, 그쵸? 여기다 십일을 넣어주시면은 십일을 넣으면 십의 네 제곱 만, 그 다음에 천삼, 삼천, 만 삼천, 삼 번.
근데 저, <clears throat> 저거 조리제법 제일 처음에 왜 하는 거예요?
다시.